남자는 조심스럽게 신비한 액체를 심지에 떨어뜨린 후 그가 발명한 기계에 넣자 전구가 켜지자 빛의 색깔이 기이하게 변하기 시작합니다. 이 현상을 본 남자는 너무 놀라 바라보기만 하는데 그 순간 심지의 온도가 갑자기 영하로 떨어졌고 액체는 완전히 심지에 흡수되어 버렸죠. 그가 장비를 조정하려는 찰나 갑자기 사람의 손이 전구를 향해 뻗어 나오는데 남자는 순간 너무 놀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손은 마치 온도를 감지하는 것처럼 전구 주변을 더듬거렸고 그는 숨을 죽이고 계속 바라보지만 그 손은 어둠 속으로 다시 들어가 버렸고 남자가 재빨리 장치를 앞으로 밀어 손을 찾아보려고 하자 이상한 형체가 갑자기 그의 앞에 나타납니다. 그 형체는 마치 남자의 존재를 눈치챈 듯 그 자리에 얼어붙었고 자세히 보기 위해 남자가 다시 장치를 밀었지만 실수로 전원 코드가 뽑히게 되죠. 빛이 꺼지는 순간 그 형체는 사라졌고 다시 그 형체를 찾아보려고 했지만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. 벽에 걸린 사진을 보고 남자는 갑자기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고 그 후 그는 상점에 가서 튼튼한 금속 막대를 구입해 자신이 만든 용액으로 손전등을 만들었죠. 다음 날 그는 자신이 만든 장비를 가지고 버려진 저택에 들어가 무엇을 찾아보는데 벽에 그림자가 보이자 그곳에 자신이 만든 손전등을 작동시키죠.